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센서사업팀에서 기획 업무 담당하고 있는 박이근입니다. 어, 오늘 저와 함께 제 회사로 출근 한번 해보시죠. 아, 눈을 못 뜨겠네요. <laughs> 여러분 이제 다 왔습니다. 짜잔. 일 층은 보안구역은 아닌데 임직원분들과 협력사분들, 내방하시는 손님, 고객 여러분들께서 많이 오시는 곳입니다. 네. 카드는 이렇게 찍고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왔습니다. 팔 층으로 들어왔습니다. 카드를 찍고. 선배님 안녕하세요. 굉장히 어색해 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요다 에코백이 있는, 네. 저는 상품기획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센서 상품기획 업무입니다. 상품기획이 뭐냐? 고객이 원하는, 고객이 혹은 원할 만한 그런 제품을 개발 가능성을 개발팀과 함께 검토하고, 그 다음에 시장성을 마케팅과 함께 어, 검토한 그런 부서입니다. 기획 업무라는 게 참 뭘 하나 신박한 걸 기획을 했다고 해서 그게 당장 상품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빛을 볼 때까지 최소 일 년 정도 걸리거든요. 지금 나와 있는 우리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 년 전 혹은 이 년 전에 이미 기획이 된 제품들입니다. 말로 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네, 지금 회의가 있어가지고 갑작스럽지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시작하는 거야?
네.
바로 시작하는 거야? 아니, 이쪽으로 찍어야지. 그래야.
이쪽이요? 이렇게 멀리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 에이치디알 얘기 없이 그냥 삼십 프레임 얘기를 하니까 약간 말이 꼬였는데, 저거는 지금 프레임을 합성해야 돼요. 저희 마케팅 팀의 마케팅 업무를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센서 마케팅 일 그룹에서 피엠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최란입니다.
마케팅이 뭐 하는지 공식 질문.
마케팅 일 그룹은 피엠 파트랑 전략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피엠 파트는 이제 반도체 저희 이미지 센서 제품을 총괄하고 있는 제품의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략 파트에서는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어떤 인프라가 필요하고 다른 회사에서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고 이런 시장 전반적인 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말 엄청 잘하죠, 지금.
네.
미리 연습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 연습 아닙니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막 핸드폰도 여러 개를 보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와, 이건, 이건 백 퍼센트 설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실제로 마케팅팀에서 많이 비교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같은 것도 많이 테스트 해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발굴해가지고 좋은 제품 만드는데 또 도움이 되고, 그죠?
네. 네.
네. 여기는 저희 디에스알 육 층에 있는 카페테리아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줄을 서 계시죠? 네, 이쪽에 보시면 따로 회의를 위한 장소도 준비되어 있어요. 업무 하시다가 이렇게 좀 머리 식히고 싶을 때라든지 동료분들이랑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싶을 때. 네, 잠깐 자리를 바꿨는데요. 옆에 계신 제 후배님,
안녕하세요. 용성지입니다.
지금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파이썬 이용해서 그냥 센서 뭐 성능이랑 기능들이 뭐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냥 확인하는 거예요.
그 반도체 회사에서 소프트웨어가 필요한가요?
네, 왜냐하면 우리 산, 그 센서 공정할 때 자동화해야 되는 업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업무 꽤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음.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불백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채소들과 그리고 김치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먹으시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경영현황 설명회가 있어서 지금 참석 중입니다. 전부 저희 센서 사업팀원 여러분들. 아, 저희 센서 사업팀 이 분기 경영현황 설명회. 짜잔. 화면에는 헬로칩스의 아이소셀을 설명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경영현황 설명회가 모두 끝나고요. 이제 행운권 추첨이 마지막으로 남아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다섯 대 먼저 추첨하겠습니다.
와. 아, 아 제발.
칠십 번.
와, 부럽다.
삼백삼십팔 번. 축하드립니다.
와우. 아쉽게 못 탔습니다. 역시 경품 운이 없네요, 저는. 아침에는 마케팅 일 그룹에 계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마케팅 이 그룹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과 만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마케팅 그룹 노영훈입니다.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마케팅 그룹은 티엠과 그리고 선행 제품 마케팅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티엠은 저희 비투비 특성상 고객들이 엔지니어도 많아서 이제 기술 베이스의 마케팅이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부분 이미지 베이스 센서를 많이 하고 있는데 향후 이제 그 외에도 지문인식 센서, 아니면 동작인식 센서, 쓰리디 depth 센서, 아니면 automotive 센서 쪽으로 사업군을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신사업 분야에 대한 마케팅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그럼 지금부터 퇴근 전 마지막 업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메모리카드 제거 버전이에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좀 생각이 났는데 혹시 스마트폰 카메라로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찍으실 때 불편하거나 조금 개선됐으면 하는 게 있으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댓글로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선정을 해서 제 사비로라도 이렇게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좀 의견 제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배드민턴 레슨도 좀 받고 운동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스포렉스라는 곳입니다. 세미콘 피트니스 클럽이라고 돼 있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배드민턴 연습하는 곳이고요. 저희 동호회 분들께서 열심히 게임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레슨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분이 아, 저의 코치님입니다. 네.